찬양합시다. 찬송가 315장입니다. 찬송가 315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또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는 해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 사랑합니다. 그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립니다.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우리 현장을 두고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의 그 비밀과 힘을 가지고 현장에 갈 수 있도록 우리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주님 앞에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며 언약 안에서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우리 영혼과 생각과 마음을 회복시키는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의 역사는 모든 흑암의 역사, 사단의 권세가 완전히 결박되고 떠나가게 하시고, 하나님 종교가 아닌 복음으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의 완전한 생명운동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이 땅에 정말로 저주와 재앙이 떠나가는 하나님 성경적 전도운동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이곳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예비하신 하나님 복음 가진 청년들 일어나 하나님 세계복음화에 하나님 깃발을 들 수 있는 그 응답과 은혜가 있도록 주님 축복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내 능력이 아닌 주님의 능력으로, 내 방법이 아닌 주님의 방법, 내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 하나님 아버지 이 현장에서 성취되어지고 응답되어지게 하시며, 오늘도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에 하나님 그 한 가지에 우리가 집중하며 거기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내 삶 속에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간섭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따라 현장의 증인으로, 교회의 하나님 아버지 일꾼으로 플랫폼 또 파수망대 안테나의 축복을 누리며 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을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주의 성령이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3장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4절까지. <clears throat> 안디옥 교회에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두 사람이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실루기아에 내려가 거기에서 배 타고 구브로에 가서. 아멘. <clears throat> 오늘 내용은 그 복음편지 1강 내용이지요. 이 내용들은 여러분 꼭 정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목사님 메시지를 그냥 듣지 마시고 꼭 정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현장에서 반드시 이대로 성취가 돼요. 현장에서. 현장에서 그대로 성취가 돼요. 다시 말하면 현장에서 하나님이 전도운동을 하실 때 요 말씀들이 아, 요렇게 인도받는 것이 맞구나라는 것들을, 그럼 그 다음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라는 것들이 떠오르게 만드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이 응답의 증인이 되면 현장에서 동일하게 가르쳐 줄 수가 있죠. 다시 말하면 모델로 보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전도 이전에 또 내 일 이전에 내가 교회를 하기 이전에 내가 뭔가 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전에 꼭 필요한 게 뭐냐 하면 영적 세팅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제가 미국 생활하면서 산전, 수전, 공중, 해전 다 겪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인생이 고생하니까 답이 나더라 지금 그 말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딱 두 가지를 하게 하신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면 언약이 분명한데 언약이 분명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쓸데없는 걸 버리게 하셨어요. 언약 외에 언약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거나 아니면 그럼 그는 나도 모르게 그러니까 언약이 맞는데 내 생각에 언약은 맞는데 분명히 언약인데 불구하고 그것이 무슨 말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내게 적용되는지를 모르게 만드는 언약보다도 더 앞서 있는 좋은 것들을 버리게 만드는 그리고 그 언약이 <clears throat> 안 되도록 하는 내 속에 이 뭡니까? 기존 교회에서 말하는 쓴뿌리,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상처, 이런 것들 속에 쌓여가지고 언약보다도 더 좌절하고 낙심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이 사단이 역사할 수밖에 없는 통로도 있잖아요. 부정적이고 이게 비판적이고 이게 열등하고 비교하고 이런 것. 그게 필요 없다. 그게 필요 없는 거야. 이거 하게 하시려고 거쳐오신 것이지 내가 이것 때문에 고침받고 치유받고 회복된 게 아니에요. 진짜 치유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거 하나. 오직 그리스도. 이것 때문에 회복된 거. 이거 하나 하도록 그동안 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이 이후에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해 가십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내 생각 버리고 내 방법 버리고 내 계획 버리고 나니 결국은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려 살아가는 삶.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 어떤 문제도 내게는 오히려 응답이 되고 축복이 되고 문이 열리고 시간표가 되고 이정표가 될 수 있는 성령의 세밀한 역사를 실제로 체험하여 말씀이 그때그때마다 떨어져서 그 말씀이 일을 해 가시는 그 축복이 뭔지를 조금 맛볼 수 있다. 예, 이 두 가지가 회복되고 나니까 겁날 게 없는 거예요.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 내가 못할 게 없는 거예요. 그전에는요, 이게 뭡니까? 호렙산에서 모세처럼 어찌 나를, 내가 뭐 누구가 내 나를 쓰십니까? 라고 계속 물어요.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나약하고 그러면서도 막 해보고 싶고 막 이런 두 가지 마음을 가지고 막 갈등하고 이러던 모든 것들이 사라져요. 맡기시면 하면 돼요. 안 맡기시면 안 하면 돼요. 주시면 가지면 되고 안 주시면 안 가지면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욕심도 없는데 희망도 보이고 사명도 회복되고 이게 계속 그리고 반드시 그 현장을 흑암의 역사는 그 현장을 사단에게 더 이상 뺏기지 않겠다. 언약 회복한 자들과 함께 전도의 방향 맞춘 자들과 함께 이 복음운동 하겠다.
그 영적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가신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대부분 저도 마찬가지였죠. 정시기도 이러면 현장을 놓고 막 뭡니까 흑암도 꺾고 막 힘을 얻으려고 막 찬송도 이랬는데 정시기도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정시기도는 뭐냐? 주님과 오로지 나만 남아있어요. 마태복음 17장에 변화산 사건 속에서 오직 예수만 남은 거죠. 주님과 내 사이에 어떤 것도 빗을 현장도 필요 없고 일도 필요 없고 문제도 필요 없고 사건도 필요 없고 오로지 나와 주님과의 관계 언약만 딱 남아서 주님으로만 회복되어지고 주님으로만 행복해지고 주님으로만 감사하고 주님으로 기뻐지고 주님 가진 내가 참 가치와 의미 있는 축복의 사람이라는 것이 회복되어지고 난 다음에 문제가 보여지고 사건이 보여지고 환경이 보여지고 그러면요, 내 눈으로 보면서 주님 도와주세요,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저렇게 해주세요 할 필요가 없어요. 오늘 모든 이 일 이후에 벌어진 모든 것은 응답. 어떤 상황이라도 괜찮아요. 응답입니다. 그렇죠. 다시 말하면 희한하게 중심이 딱 잡아져. 그러니까 분별이 생기죠. 내가 이걸 끝까지 가져갈 건지 아니면 놓을 건지. 근데 거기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니까 내 생각과 다르게 나는 잡고 싶은데 하나님 놓게 만드시고 나는 놓고 싶은데 하나님 잡게 만드시고. 그래서 그런 응답들이 내게 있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사역이 쉬워지는 거죠. 일이 쉬워진다. 쉬워지는 게 아니죠. 편해지는 거죠. 그리고 나도 모르게 당황하게 하는 일들이, 예, 그게 문제가 안 되죠. 왜? 기도 속에서 답 찾으면 돼요. 그러니 당연히 응답은 올 수밖에 없고 문제 속에서 응답을 찾을 수밖에 없고 위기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새로운 기회가 되는 것이죠. 갈등을 내가 해결할 필요가 없습니다. 갈등을 내가 해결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주님께 맡기고 내 갈 길 가면 돼요. 그러니까 나는 그동안 다른 사람 말, 다른 사람 인생을 간섭한다고요. 나도 모르게 눈치 보고 간섭한다고. 정작 나는 피곤해가지고 내 인생도 뭔지 모르고 그냥 막. 네, 그게 굉장한 실수인데. 근데 오늘은 자기 중심으로 살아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내 인생이 세상 그 어떤 사람의 인생보다도 지금 나에게는 가장 가치 있고 가장 행복한 것이다. 이래 되면 다른 사람에서 죽을 수도 있어요. 스데반처럼.
그게 안 되니까요. 맨날 당기는 거예요. 배고프면 밥을 당기고 물 고프면 물 당기고 비타민 땡기면 막 비타민 찾고 막 단백질 찾고 막 탄수화물 찾고 막 이러듯이 내 몸의 밸런스가 깨져버리니까요. 맨날 찾듯이. 더 이상 필요가 없는데요. 더 이상 찾을 게 없어요. 그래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게 늘 풍성하게 임하는데, 내게 늘 풍성하게 역사하는데 내가 내 거 찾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나는 늘 배부른데 영적으로. 늘 목이 안 마른데요. 옛날에는 늘 목 말라가지고. 사역해놓고도 목 말라가지고. 그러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요. 복음 받아가지고 이 축복 속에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그 다른 어떤 것도 이제 내게, 예, 문제 왜 없습니까? 내 생활 속에. 그렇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 속에 문제가 왜 없겠어요? 문제 없어지는 게 그게 죽음이에요. 죽지 않은 이상은 문제는 계속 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 때문에 내가 시험 들고 문제 때문에 뭔가 일을 뭔가 이렇게 답답하고 문제 때문에 그 수준 가지고는 안 된다. 그래서 영적 세팅을 해라. 그거 상관없는 겁니다. 옛날에 우리 저기 지하에 있을 때 우리 교사회의하고 산업인 모임 하잖아요. 근데 예전이가 거의 안 왔어요. 그래서 나중에 늦게 왔어. 그래서 왜 늦었냐 그러니까 밤에 싸웠대. 그래 싸워가지고 막 이게 오기 싫다면서. 근데 내가 얼마나 화가 나는지. 싸운 건 개인 싸움이지, 개인 사정이지, 그래. 그래서 내가 그날 얼마나 뭐라 그래. 분간이 안 되는 거야. 개인 사정이지, 그래. 그게 그리스도냐. <clears throat> 그러니까 거기 나도 옛날에 그랬다니까. 그래서 미국에서도 제가 싸우고 막 이래도 하나 안 놓치려고. 뭐냐, 주님의 이름 그것 때문에 손해볼 수 있는 거다. 왜 그것 때문에 주님의 이름, 그게 사단 역사거든. 사단은 뭐냐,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거 빠져서 하지 마. 그 말에 빠져서 하지 마. 그 생활에 빠져서 하지 마. 그 환경에 빠져서 하지 마. 그 비참함 속에 빠져서 하지 마. 그 우울 속에 빠져서 하지 마. 그 사단 역사예요. 네가 그거 하면 큰일 나. 나는 237 하지 마. 교회 세우지 마. 네 문제에 빠져 살아. 그냥 그러다 죽어버려. 이게 사단 역사예요.
그러면 인간인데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막 극복하고 막 이겨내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언약만 붙잡으면 돼요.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래서 감정으로 안 가고 기분으로 안 갈 수만 있다. 감정을 무시하고 기분을 무시하는 거는 그거는 복음 아닙니다. 그러면 이제 아시겠죠? 나를 무시하는 겁니다. 그거는. 내가 화가 나고 슬프고 외롭고 답답하고 이걸 무시하는 거는 복음 아닙니다. 그 외롭고 답답하고 슬프고 뭡니까? 괴롭고 여기에 복음이 임하는 거예요. 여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답답하지만 나는 이 답답함을 해결하는 게 아니라 나는 답답하지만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그게 언약이 회복되면 그게 답답하고 외로운 게 아니에요. 그게 힘든 게 아니라니까요. 감정과 기분을 무시하는 복음은 없습니다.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정과 기분을 주실 이유가 없는 거예요. 지, 정, 의 중에 정은 빼버려야 돼요. 그렇죠. 감정과 기분만 남아있으면 지는 빼버려야 돼요. 다윗이 그렇게 얘기하죠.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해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여호와를 송축해라. 그 뭡니까? 자기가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네 의지만으로도 네 의지로 주님을 찬양해라. 제가 그거 진짜로 <clears throat> 하나님 은혜죠. <clears throat> 여러분 영적 세팅이 되면 끝납니다. 정말로 사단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바울이 선교사 파송될 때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해. 성령이 이끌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해요. 성령의 역사를 따라. 이럴 수 있을 만큼의 세팅이 됐다면 거기 하나님이 모든 문을 엽니다. 그래서 포장하지 마라, 회피하지 마라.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포장하고 있군요. 나는 회피하고 있군요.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것 나도 모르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은 어쩔 수 없이 포장이고 회피고 덮이고 막 이래요. 하지 말라고 한다고 안 됩니까? 그죠? 하지 말라고 한다고 안 됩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살아왔잖아요, 사람. 근데 그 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아, 내가 그러고 있구나. 확인하라고. 내가 그러고 또 있었구나. 언약이면 되는데 내가 또 그러고 있었구나, 이게. 아, 참. 주님, 내게 그리스도로 역사해 주십시오. 그거 하라는 거예요, 그거. 언약 하나면 되니까.
현장 우리가 어떻게 살립니까? 주님이 살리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인도받습니까? 말씀이 역사한다. 내가 하던 방식대로 안 하면 돼. 그동안 내가 해오던 갈등을 못 견디는 사람 많습니다. 저도 그랬으니까. 근데 그게요, 갈등을 겪어야 되고 갈등 속에 있어요. 근데 그게 응답이에요. 그게. 왜냐? 내가 안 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걸 보게 돼요. 그래서 바울의 전도 여정이 전부 영적 세팅을 하면서 하나님 움직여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 메시지는 여러분 그냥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시면 되고, 또 복음편지 1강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목사님의 메시지는 여러분 이걸 꼭 기록을 하시면서, 그냥 기록하면 안 돼요. 이게 전부 전도 현장에서 꼭 필요한, 예, 그런 메시지. 그러면 요게, 이게 내게 확인되는 요 축복이 있다면 당연히 현장에서 전달되어야 되는 응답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게 필요한 게 아닙니다. 영적 세팅. 그러면 응답은 오게 돼 있습니다. 영적 세팅이 되면 더 이상 긴장하지 않습니다. 긴장하지 않는다는 말은 긴장이 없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믿음이 생긴다는 얘기죠. 잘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옛날에 늘 잘해보려고 했어요. 잘해보려고 하면 포럼도 안 나옵니다. 잘해보려고 하면. 그렇죠. 잘해보려고 하면 끊임없이 안 돼요. 잘하는 것 같아도 안 돼요. 결국은 무너져요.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할 수 있는 만큼. 잘해보려고 하니까 실수합니다. 잘해보려고 하니까 오히려 문제가 생겨요. 잘해보려고 하면요, 계속 뭔가 동기를 가져요. 그 잘해보려고 하면 뭔가 결과를 자꾸 생각하고 가요. 결과 생각하면 안 돼요. 그게 내 속에 깔리는 거야. 잘해보려고 하면은 여전히 깔리는 거야. 뭐 나는 못한다. 깔리는. 그러니까 자꾸 잘해보려고 하는 거야. 못하고 잘해보려고 하는 게 있습니까? 그리스도면 되는. 주님 주신 대로 하면 돼요. 뭐 솔직히 내 목회에 하나님 50명 주신 50명 가면 돼요. 그냥. 어렵지 않습니다. 힘든 게 아니에요. 1000명 주신다 1000명 가면 돼요. 그게 뭐 어렵습니까? 옛날에는요, 이것도 어렵고 저것도 어렵고 해내야 되고, 예. 영적 세팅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영적 세팅을 위하여 지금 이 문제와 사건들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영적 세팅을 위하여. 다시 말하면 필요 없는 데 자꾸 가지고 있으니까.
그거 필요 없는 건데. 그거 안 해도 되는 건데. 그 상처 필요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사로잡혔으니까 이 고난과 어려움으로 몸으로 때워야 된다. 아니면 문제 오는데 더 나은 것도 없습니다. 더 좋은 거 없습니다. 더 훌륭한 거 없습니다. 얼마나 더 훌륭해야 됩니까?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로 이 언약이 우리를 끌고 가셔서 언약 성취의 길에 넣어두십니다. 모든 현장에 그 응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양 현장도 언약, 군산 현장도 언약, 부산 현장도 언약, 서울 강남 현장도 언약, 안산 현장도 언약. 언약이 회복되면 끝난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응답과 축복 속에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그 능력과 비밀이 정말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 흐름과 그 현장 속에 하나님 내 인생이 담겨서 그것에 모든 걸 드릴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